안녕하세요, 트레이딩랩입니다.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 십이월 사일 수요일이고요. 오전 열 시 반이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어제 계엄령이 떨어지면서 엄청난 혼란이 있던 시장이었는데요. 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단 하루 동안 챙겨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할게요. 자, 위쪽에 날짜 잘 보이시죠? 십이월 삼일 바로 어제였고요. 오전 아홉 시경에는 카바 삼십오 퍼센트, 아발란체 무려 육십 퍼센트, 자, 이어서 스레스홀드 십삼 퍼센트, 비트코인 캐시 십 퍼센트, 자, 에이브도 삼십오 퍼센트, 아이오에스티 무려 사십 퍼센트, 그리고 오늘 아침이죠. 이 마스크 네트워크 사십 퍼센트, 비트코인 에스브이 십 퍼센트까지 어제 단 하루 동안요 여덟 종목 전부 익절하면서 이 누적 이백사십삼 퍼센트 수익 챙겨드렸습니다. 자, 저와 함께 이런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자, 이렇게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이렇게 급등급등 코인들 타점부터 그에 대한 근거들까지 싹 다 제가 실시간으로 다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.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로 언제든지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에게 비용 요구 절대 없고요. 돈 주셔도 안 받습니다. 자, 그러니까 괜히 비싼 돈 내고 이상한 유료 링크방 들어가지 마시고요. 저는 오직 하나만 해주시면 됩니다. 이 채널 성장에 도움이 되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어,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편하게 입장하셔서 저와 함께 이러한 수익들 편하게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요, 오늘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통해서 소개드릴 종목은 바로 시바이누입니다. 자, 어젯밤에 남들은 이 계엄령으로 인해서 패닉 셀 엄청난 매도세 나왔죠. 자, 이럴 때 저희는 매물대 지지 안착을 한 후에 빠르게 매수에 들어가면서 벌써 십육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 중인데요. 자, 당연히 제가 영상을 통해서 소개드린 이유도 추가 폭등에 대한 가능성이 아주 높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리는 거겠죠. 자, 그래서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먼저 꼭 눌러주시고요. 영상 집중해서 이 시바이누를 통한 급등 수익 무조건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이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도지코인에 이어서 이 수많은 투자자들이 관심 있어 하는 코인일 텐데요. 자, 우선 일봉 차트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제가 올해 이 시월 초에 잡아드린 시나리오대로 삼백십오 원 그리고 사십일 원 매물대를 연속적으로 돌파해주는 꾸준한 상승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아마 두 달 전에 제가 잡아드린 이 매물대 지지 안착한 부근에서 타점 잡아드린 분들은 엄청난 수익 중이실 거예요. 자, 그러면서 추가로 그어드린 추세선 있죠. 이 부분을 따라서 이 십일월 초 저점을 기준으로 이 지지를 받은과 동시에 저점 또한 꾸준히 올려주고 있는 거죠. 자, 그리고 현재 이 제일 위쪽 매물대인 사십일 원 부근에 캔들 몸통이 완벽하게 돌파를 해주면서 이 추가 폭등에 대한 여력이 충분히 나와주고 있는 건데요. 자, 여기에 더해서 잘 보세요. 이 엄청난 대폭등이 나왔던 바로 이 부분이죠. 자, 올해 삼월입니다. 이 삼월과 같은 엄청난 양의 거래량들이 꾸준히 쌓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의 거래량들은요, 절대로 개미들만의 물량으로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 말인 즉슨 기관이나 대형 고래들 또한 활발하게 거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거래량들이 지금에서도 꾸준히 쌓이고 있다는 거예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흐름이 꾸준히 이어진다라고 할 경우에는 최고점이죠. 영 점 영육 원 돌파는 지금 정말 시간 문제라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 시바이누의 상승 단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. 잘 보세요. 캔들 아래쪽에 나와 있는 오일선, 이십일선, 육십일선, 백이십일선 이 모든 이평선들 또한 고르게 정배열되어 있고요. 그리고 최근 단기 이평선들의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주었기 때문에 이 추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자, 따라서 지금 현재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장담컨대요. 단기간 내 오 원까지의 수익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거고요. 자, 그리고 아까 말씀을 드렸죠. 이 대형 고래나 세력들이 이 본격적인 거래량을 소화하기 시작하면은 오 원 매물대를 넘어서 까지 어마어마한 대폭등 수익을 무조건적으로 챙길 수밖에 없는 역대급 기회 매수 타점인 거죠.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이 매수 근거 같은 경우에도 정확하게 매물대 지지 안착을 하고 반등이 나오는 걸 확인을 한 후에 매집에 들어갔기 때문에 정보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이미 이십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으셨던 거예요. 자, 하지만 지금 시청해주신 지금 이 영상 있죠. 이 영상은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과 다르게 시장 유동성에 따른 실시간 대응을 절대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린 이 시바이누의 이 차, 삼 차, 사 차 매도가 있죠. 이 매도가는요, 정보방에서 빠르게 공유를 해드렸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매도가 궁금하신 분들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 들어오신다면 누구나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고요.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. 자, 계속 말씀을 드리죠. 여러분들에게 돈 절대 받지 않고요. 이 채널 성장에 도움이 되는 구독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럼 오늘 영상 이 시바이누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이 시바이누를 통한 폭등 수익 무조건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